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프로 삼 단입니다. 오, 양귀마 공략해보죠. 최도한님인데, 그죠? 구십일 퍼센트 승률이 어마어마합니다. 이분이. 최도한님 같은데. 일단 귀마 진출하고요. 잘 두시는 분입니다. 아주 잘 두시는 분이죠. 승률이 말해주죠. 구십일 퍼센트. 일단 면포까지 나와서 이 조를 한번 달라고 해보고 찾기를 확보하고 둘게요. 두 번째로 포진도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도 볼게요. 제가 좀 자주 두는 포진이죠. 양귀마를 차리셨는데 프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마추어인데요. 그냥 잘 두시는 분입니다. 실제로 본 적은 없고 그냥 아마추어 고수네요. 다음에 이제 중앙병 열어서 상위 진출해서 이 조를 노려볼게요. 차가 올라섰는데 중앙 조를 밀어서 죽이고 여기를 먹겠다는 의도 같습니다. 보통 이게 장도가 보통 이렇게 많이 두거든요. 이 중앙조를 죽이는 수를 많이 두던데 병이 올라온 병이 싫으니까 상위 나가면 아마 밀어가지고 먹으라고 할 겁니다. 먹고 차가 여기 들어서면서 이 포를 노리는 수. 아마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밀어보죠. 차를 먼저 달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찾기를 확보할게요. 찾기를 먼저 확보해보고 지금도 밀면 이제 마로 먹는 수가 있죠. 먹으면 이제 걸린다는 얘기인데 상부터 나갑시다. 상부터 나가서 한번 물어보죠. 조를 먼저 한번 물어보고 뭐 죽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렇게 죽이더라고요. 먹으면 여기 먹으면서 이걸 노리겠다 이런 거거든요. 포로 먹을지 마로 먹을지 좀 고민이 되는데 포로 먹겠습니다. 포로 먹고 차가 막 여기 먹으면서 여기를 노리거든요. 이 포가 넘어가더라도 포로 말을 치니까 마로 견마를 차면서 방비를 하겠습니다. 이 조를 중앙조를 죽이는 수가 장기도사랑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둡니다. 장기도사가 찾기를 확보하고요. 포를 넘겨서 이제 기포로 좀 배치하는 수도 괜찮을 것 같고요. 포를 넘겨볼게요. 포를 넘기고 뭐 이렇게 기포를 좀 배치를 하고 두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 상대 공성라인 쪽에 포를 배치를 하고 포가 이제 넘겠다는 얘기죠. 상까지 나가보죠. 상도 나가서 먹는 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교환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포를 넘기면 이제 대처하겠다는 거고, 일단 먼저 먹어버리죠. 먹어버리고 뭐 마로 먹든 졸로 먹든지 먹겠죠. 차가 포를 좀 눌러놔야 되겠네요. 대처하는 것도 있으니까 먼저 일단 눌러놓읍시다. 포가 좀 못 움직이게 눌러놓고, 그리고 이제 포도 넘기고 공선 수비를 좀 해야 되겠네요. 공 내려서 수비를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공을 내리고 살을 넣고 포를 이제 하기포로 배치를 하면서 수비를 좀 할게요. 아, 대차를 하시고, 뭐 대차를 안 받을 수가 없네요. 대차는 받고 두겠습니다. 받고 공을 내려서 수비를 할게요. 사놓고 포가 이런 자리로 배치를 하겠습니다. 당겨오겠다 이 얘기고요. 수비를 하죠. 수비를 갖추고 합시다. 차가 이 자리를 잡았어야 됐나? 일단 포를 넘겨보고요. 차가 여기를 잡을 건데 그랬나 봅니다. 이 졸이 당겨오니까 조금 별로네요. 중앙으로 모으시겠다 이런 의도 같고, 저도 여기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포가 이제 좀 넘어와야 될 것 같고요. 졸병대 붙이면서 좀 약화를 시키는 수도 두고 뭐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포 올렸으니까 넘어오고, 이제 넘어서 이제 양득을 달라고 할 수는 있는데 뭐 막는 수도 있고요. 뭐 먹고 먹고 하면 상으로 때리는 수도 있고 뭐 이래가지고 병을 좀 당길까 싶은데 모으고 둘게요. 모으고 중앙으로 당겨가지고 탄탄하게 둡시다. 바꿔먹고 이런 거보다 중앙으로 모으면서 탄탄하게 둬보죠. 아이고, 먹고 오시네요. 뭐 안 먹을 수가 없네요. 먹었으니까 먹고 졸병대 붙이겠습니다. 독병을 만들어 놓고 나중에 공략하시겠다는 의도 같은데, 음, 이거는 이제 먹으면 먹도록 할게요. 상이 뛰어들어간 수로 못 두네. 차가 있어가지고. 차가 이제 찾기를 좀 트겠다 이런 의도 같은데요. 상이 빠져볼게요. 이 상이 빠져가지고 차가 있어서 안 되죠. 이 차가 있어서 여기를 못 뜹니다. 나중에 이런 자리 뜨는 게 좋거든요. 귀마 노린 자리. 조림 하나가 당장은 안 될 것 같은데 지금은 뭐 졸병대 붙이면서 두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면포로 하셨고, 포가 없으니까 공을 이쪽으로 틀게요. 이쪽으로 틀어주고 나중에 포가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게끔 해주고요. 교환 교환하면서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졸병대 교환을 좀 붙이고, 여기는 모르겠네요. 당장은 별 수가 없어가지고. 덤 차이에 상으로 조를 하나 치셨죠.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 먹고요. 먹고요. 지금 마가 상을 지켜주기 때문에 먹고 합시다. 안 먹을 수가 없네요. 포가 다시 넘어오고 상이 좀 뛰어가면서 귀마를 노리는 수 좀 더 볼 수 있습니다. 차가 이런 자리 잡고 있는 것도 좋죠. 양포가 이제 하기포로 모으게끔, 포가 하기포로 모으게끔 하는 것도 괜찮고요. 지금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고. 상이 떠서 말을 노리고 상이 빠져서 조를 노리고, 아 먼저 잡네요. 이 자리에 먼저 잡고 마가 뛰어들어오겠다 이런 얘기인가. 차가 이런 자리 잡는 게 참 좋네요. 일단 말을 먼저 한번 달라고 해보죠. 이 말을 먼저 달라고 해보고, 대를 붙이는 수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지금은 대를 하고 둔다. 어, 고민되네. 마가 차를 걸었는데 일단 뭐 대를 한번 해보죠. 귀마가 있으니까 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이 뜨는 수도 좀 존재하니까 대를 한번 해보죠. 그럼 이 포가 이제 넘어서 이렇게 올 것 같은데 상 뜨는 수가 이제 좀 있고요. 대차를 하기도 좀 부담이 되죠. 덤에서 또 상으로 또 졸도 하나 때려가지고 병을 하나 때려가지고 점수차가 나니까 졸만 하나 잡으면 그지 필승국면 같은데 대를 안 하시죠. 상이 뜨죠. 상이 떠서 이 말을 노려보겠습니다. 말 한번 노려주고, 항상 상이 뒤로 빠져가지고 이 귀마 노리는 자리, 이런 자리가 참 좋거든요. 다음 이제 빠져가지고 여기 뜨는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가보죠. 여기 떠서 이제 여기를 노리는 수도 있습니다. 차가 이제 반대로 돌아야 되겠고요. 이 말을 위협하는 수가 좋은데 지금은 상이 뜨면 밀면서 차를 걸면서 방비하는 수가 있으니까 포를 일단 먼저 달라고 하고요. 포가 걸렸으니까 뭔가 응수를 할 때 상이 뛰어나가서 이 말을 노려보죠.
미는 수 나중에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말을 먼저 노려보죠. 졸이 무섭거든요. 졸이 제일 무섭습니다. 나중에 여기 밀고 내려오는 수가 굉장히 무섭죠. 조심하긴 해야 됩니다. 차를 먼저 걸어버리네요. 차를 먼저 걸어버리셨고. 장군의 외통 나옵니다. 외통 나오기 때문에 그 수는 안 되고 한 칸만 빠져보겠습니다. 마가 일단 걸려있고요. 장기가 빡빡하네요. 지금 어, 야, 이렇게 두시네. 야, 이런 수가 좋네요. 일단 상을 지켜야 되겠네요. 차도 걸고 상도 걸고 이랬네. 이 자리 간다. 이 자리 가면 마가 또 여기 뜨겠네. 빠져보죠. 이 졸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선을 좀 잡아줘야 될 것 같네요. 이제는 이 말을 좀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말을. 말을 좀 써야 될 것 같고. 상황이 다시 돌아와 볼게요. 상황이 다시 돌아와 보고 말을 좀 쫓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이 말을 달라고 한번 해볼게요. 말을 달라고 한번 해보고 사성 간다. 이렇게 갑시다. 말을 달라고 한번 해주고 상황이 따서 이 귀만 한번 노려보죠. 이 상을 좀 잘 써가지고 유리하게 이끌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귀만 한번 노려보고. 저는 죽이고 이제 마가 뜨는 수도 있거든요. 마가 떠서 이제 면포 잡으러 가는 수도 있는데 일단 살리죠. 일단 이렇게 빠져가지고 살려주고 살 하나 치고 갈까? 살을 친다. 살 치는 수는 별로죠. 아무래도. 빠져봅시다. 포가 지켜주는 자리로 가고 저는 마가 나가는 수도 좀 생각해보고요. 차가 한가 빠지고 이제 마가 좀 뛰어나가 보죠. 마가 좀 나가봐야 되겠네요. 조를 걸면서 밀고 내려오겠다는 거죠. 밀고 내려오시겠다는 거죠. 마 나가보죠. 마 나가보겠습니다. 면포 잡으러 뜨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밀고 오겠다 이런 것 같은데요.
마가 떠서 차를 노리고 말을 때려버리는 수. 그런 수도 괜찮을 것 같고. 마가 못 뜨게 이제 방비를 하셨는데 차를 먼저 한번 걸어보죠. 차를 걸고 이제 말을 때리는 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양마니까 말 하나 때려버리고 나중에 상으로 조를 하나 때려버리면 참 좋은데 더 봅시다. 차가 걸렸으니까 무조건 응수하겠죠. 마가 말을 좀 먹을게요. 마가 말을 먹고 포가 넘어서 조를 달라고 한다. 상이 뜨는 수도 괜찮아 보이네요. 상 나가보죠. 상 한번 나가보고. 민다는 얘기인가? 상 한번 나가보죠. 대처할 수도 있고요. 먹으면은 마가 뜬다 얘기네.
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 다시 도망가죠 뭐. 다시 도망가야 되고. 마가 나오겠다 요런 거고. 여기 미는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빠져보고 마가 뜨는 수는 이제 상이 또 방비를 해주니까 포를 일단 넘겨봅시다. 포를 넘겨보고 먹고 갈게요. 마로 먹으면은 차로 먹고 이렇게 두겠습니다. 요러면 좀 해소가 된 것 같은데요. 이러면은 아마 이기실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졸이 컸거든요. 졸이 커가지고 마가 먹으면 이제 차로 먹고 정리가 되죠. 그 지금 끝났다고 봐야죠. 이 마가 뜨지도 뭐하고 산길이라서.
십 초 남았습니다.
다시 환장하죠. 여기 뜨겠다는 거죠. 여기 뜨기, 뜨시겠다는 거고. 마가 뜬다. 여기 뜨겠다는 것 같은데 장군이 이제 차 죽고 외통 나온다는 거죠. 일단 뭐 방비를 하고 차가 먹겠죠. 그럼 포가 앞으로 넘어가야 된다는 얘기인데 마장을 치겠다 이런 거죠. 포가 뭐 이런 식으로 한번 넘어가 줘야 될 것 같습니다. 기물 똑같이 나왔죠. 먹으면 장군, 공이 돈다, 마가 빠진다. 진다는 얘기인가? 먹으면 장군, 공이 돈다. 먹어보죠.
네. 이 마포대만 하면은 네, 점수승 같은데 당장 마가 떠가지고 이 포를 잡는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마가 뭐 뛰어가지고 이 포를 당장 잡는 수가 없거든요. 요렇게 대국 끝나네요. 잘 뒀습니다. 이야, 잘 두십니다. 역시. 귀마대 양귀마대고 해가지고 두번찔러포진 뒀는데요. 중앙 조를 죽이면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잘, 잘 두셨네요. 조를 죽이면서 두시는 포진 두셨고 겨우 이겼네요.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조를 죽이는 포진 뭐 이렇게 뒀습니다. 그리고 뭐 박빙으로 흘러갔죠. 계속 바꿔먹으면서 이제 교환하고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갔는데 워낙 상대분이 고수, 고수다 보니까 빡빡하게 뒀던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